안녕하세요. 빠샤맨티비의 빠샤맨입니다. 오늘은 로블록스에서 정글 점프맵 게임을 해볼 건데, 그럼 준비되셨나요? 그럼 게임 속으로 고고싱! 일단 음, 이상한 방울 같은 거 먹어봐도 안 되고 샌드위치 같은 게 있고요. 일단 가는 길이 어디지? 여기. 가는 길이 어딘지 모르겠어요. 혹시 설마 아닌데 어디 있는 거죠? 도대체. 아, 저기. 저기로 가는 거였습니다. 죽었습니다. 다시 처음부터. 부활! 아, 이게 그 정글을 빠져나가는 점프맵인데 이게 우와! 부활! 체크포인트가 없어가지고. 혹시 이거 체크포인트 없는 게임이에요? 아니겠지, 있겠지. 아니겠지, 있겠지, 진짜. 체크포인트 있네. 아, 아. 딱! 부활! 난 저 문어가 제일 싫어. 저 문어는 절 놀리는 것 같아요. 나쁘네요. 나쁘네. What? 아, 진짜. 길막하지 마세요. 길막씨. 와, 저걸 못해? 와, 나 이거 못하네. 천사부활! 제, 이걸 못. 천사부활! 자, 한 번 뛰고, 한 번 뛰고. 무지개 줄넘기 되려면 이렇게 좀 해야 돼. 이건 그냥 가도 되는 것이요. 빠라바라바라바바밤. 자, 체크무늬를 이거, 이것이, 이것을 못한다고 이것이. 천사부활!
음. 전부 이렇게 만들까? 로블록스 그런 마스터? 그런 그럴까? 그렇게 뭐 일단 합시다. 정글에서 빠져나가는 게임인데 왜 이렇게 정글밖에 없어요? 대박이네. 어떻게 이럴 수가 있니? 너 진짜 나쁜 통나 나쁜 통나무구나. 나쁜 통나무, 나쁜 통나무. 근데 이게 다시 하죠. 아니, 아니, 어우, 저 사람은 왜 이렇게 못해? 근데 내가 더 못해. 죄송합니다. 지금까지 정글 오비를 해봤습니다. 어떠셨나요? 재밌으셨나요? 그럼 다음에 로블록스 게임도 모두 모두 기대해주세요. 그럼 안녕. 마샤!